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ONIX입니다. 오늘의 할 게임은 바로 오늘도우라라 라는 게임인데요. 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요거 시작 눌러주고요. 일단은 제가 지난번 영상보다 얼마나 키웠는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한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동 전투 보상을 다 받아주고요. 자, 정보를 한번 보면 이제 요렇게 캐릭터 속성을 보면 레벨을 벌써 30을 찍어놨고요. 투력은 39,112, 장비도 이런 식으로 다 강화를 해둔 상태입니다. 다만 이게 조개가 모자라서 이것들은 강화를 아직 못했어요. 나머지들 있었던 것들은 조개 되는 만큼 다 강화를 해준 상태입니다. 자, 이거 일단은 뭐야 이거. 일단은 이거 쾌속 전투 먼저 해줘야겠죠? 자, 요거 무료 기도 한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하면 여기서 이제 2시간만큼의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이제 빠르게 달려가고요. 2만씩 장비 19개, 장비 19개, 또 2만, 장비 19개, 총 38개를 얻어준 상태인데 지금 뭐 다른 게 얻은 게 없으니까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 와! 전설! 전설 머리띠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됐는데, 와, 30레벨 전설 무기 얻어줬고요. 이것도 설마 전설?
Nope.
아, 이건 전설이 아니네요. 요것도 봐볼까요? 요것도 이렇게 바꿔주고요. 자, 요거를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뭔지 알았어요. 제가 자동전투 10번이 이 보스를 자동적으로 10번을 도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 보스를 클리어하지 못할 때는 이게 자동으로 중지가 된다 해요. 근데 이번 보스는 잡아줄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제가 막아주고, 자, 이거 클리어. 요렇게 클리어 했고요. 제가 이제 치와 협곡 67이 되었습니다. 요거 보니까 93.24%의 유저를 추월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제가 상위 6% 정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뭐 한지 얼마 안 됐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키워가지고 이거를 여기까지 왔어요. 자, 그리고 이거 퀘스트 하나 받아주고요. 그러고 스킬도 한번 뽑아봐야겠죠? 자, 이거 개방 눌러줍니다. 제발 좋은 거! 뭐야?
자꾸 오! 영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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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쓰는 게 아닌데? 자, 저는 일단은 이 스킬도 이거는 차단 스킬입니다. 적이 주는 피해를 10% 떨어뜨리고요. 10초간 지속한다고 하니까 그 보스 스킬을 좀 막을 수 있고, 나머지 3개는 이제 생존기를 사용했는데요. 저거 뽑은 거 한번 봐야겠죠? 우가우가를 외치면 10초 내 생명을 회복하고 모든 적을 도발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미 제가 선봉에서 때리고 있긴 한데 이게 보스 주변에 잡몹들이 나오잖아요. 이 잡몹들이 나오면 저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공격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또 제가 보기도 봤고요. 그래서 이 생명력 회복 스킬 이거 말고 이제 이 우가우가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좀 더 버티는 게 많아지겠죠? 와, 이거 장비 다 바꾸니까 투력 4만이 넘었습니다. 벌써. 이게 하루 좀 지나고 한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이 올라갔어요. 자, 이거 강화 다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강화까지 다 해놨고, 여기서 이걸 뭘 해야 되느냐, 이 몬스터 보물상자를 하면 이 신화 아이템을 줍니다. 전설 위에 신화예요. 제가 지난번에 하나를 먹어둔 상태고요. 그리고 던전 탐험이란 게 있는데 이게 지금 어제부터 자꾸 안 되더라고요. 이게 이 사람이 신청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이거 파티를 바꿔서 해야 되는 건지 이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여기서 잠깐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 보스 상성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상성이 나오는데 이 상성을 맞추면 공격력이 10%가 올라간다고 해요. 그거는 이제 제가 직접 확인한 건 아니고 여기서 이 채팅창에서 그 사람들이 저한테 팁을 줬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이 암시장이란 게 있는데 이 암시장에서는 이 돈으로 요거 보시면 이 전설 아이템 또 살 수 있고 이 조개 진주로 또 살 수 있고, 그래서 이 조개를 꾸준하게 모아놓고 나중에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근데 이 20K라는 조개가 생각보다 많은 양입니다. 요거 보시면 이게 분당 12원을 얻는데 이게 하루가 1444분일 거예요. 하루가. 그러면 1440분 곱하기 12한 값이 하루에 얻게 되는 조개양인데 대략 2만원 정도입니다. 하루 동안 업그레이드도 안하고 조개만 모아야 저 아이템을 살 수가 있어요. 자, 제가 그리고 얼마나 키웠는지 또 보여드릴까요? 펫도 좀 많이 뽑아왔습니다. 그 처음에 사전 예약하시면 주는 아이템으로 그 음식으로 여기에 음식을 추가해서 뽑을 수 있는데 영웅 펫도 나오는 것 같고요. 영웅보다 좀 더 좋은 게 뭐 전설일 것 같은데 아직은 전설을 받지 못했어요. 자, 하나 더. 이 격투가 속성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뭘 생각하냐, 어떻게 올려야 되는지를 이제 고민하시는 분이 많은데, 정석은 체력 3, mastery 2로 이제 여기에 3개, 여기에 2개를 올려주시는 게 뭐 정석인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자, 이게 또 방치형 게임이라서 이걸 뭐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말씀드린 순간에 치와 협곡 72까지 제가 넘어온 상태입니다. 자, 93.64%. 이 맵을 넘어가야 아마 95%대가 될 것 같은데, 이것도 어디에 쓰이냐, 이 퍼센트가 여기에 보시면 시즌 보상이라고 있습니다. 시즌 보상. 요거를 보시면 이제 1일 7시간 남아있는 상태고, 여기서 이 95% 초월을 하면 희소 화석 15개를 주는데, 이 15개가 정말 좋은 겁니다. 이거는 여기서 이제 육성에서 이 펫 연구를 누르면 여기에 들어가는 게 희소 화석입니다. 요렇게 다 업그레이드를 해야 요런 식으로 공격력이 올라가서 점점 세지는 겁니다. 또 펫 공격력이 생각보다 강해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이거 말고 이거 눌러보시면 이 전투에서 캐릭터 피해보다 이 펫이 한 저는 3배 정도, 3, 4배가 많은 걸 볼 수 있어요. 이 사람들도 뭐 딜러긴 해도 이제 펫 공격력이 이만큼 차이가 납니다. 자, 벌써 74까지 왔고요. 이것도 컨텐츠가 열리려면 그 다음이 아레나 35 플러스 바토 사막 20까지 나와야 된다 하고, 나머지는 뭐 전직 클릭카드 말고는 제가 이제 요거까지만 열면 사실상 이제 모든 퀘스트라기보다는 모든 이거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모든 이벤트를 연다고 말하는 게 나을까요? 모든 컨텐츠, 그래. 컨텐츠가 다 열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제가 이제 치와와 협곡 74, 이제 75인데 여기쯤 되시는 뭐 시청자분들이나 아니면 뭐 구독자분들 중에 저랑 같이 뭐 파티 하셔서 하실 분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